자, 계속해서 나가봅시다. 자, 우리 이제는 흐름과 무관한 문장으로 저 뒤에 102페이지로 날아가겠습니다. 자, 102페이지로 날아가 주시고요. 자, 이제 우리 교재 102페이지에 있는 흐름과 무관한 문장 들어가 볼게요. 자, 이 흐름과 무관한 문장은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 주의할 점이 글 전체적인 흐름에서 어긋나는 걸 찾는 지문이 아닙니다. 글 전체 흐름이 어색한 걸 찾는 게 아니라 1번 앞에 주어진 문장에서 이 글의 주제에 대한 내용을 잡으셔야 돼요. 1번 앞에 주어진 문장을 통해 이 글이 뭘 얘기하려고 하는구나. 그리고 요즘 나오는 문제 유형의 추세는 1번 앞에 주어진 문장과 1번 문장까지를 포함해서 주제를 던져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잡은 그 주제를 잡아놓고 그 주제와 벗어나는 보기를 찾는 거예요. 자연을 보호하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너는 올바른 도덕성을 가져야 된다라는 형태로 자연을 보호하자와 도덕성을 가지자는 맥락이 틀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글 전체의 주제에서 벗어나는 보기를 찾는 문제입니다. 자, 선생님이랑 같이 연습을 해봅시다. 자, 기출 깨트리기 수능에 나왔던 문제입니다. 자, 바로 한번 가볼게요. 1번 앞에 주어진 문장과 1번 문장을 통해서 주제를 잡는 게 포인트라고요. 자, when photography, 자, photography라고 하면 이건 사진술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진술이 came along, 자, 우리 come along이라고 하면 함께 오다라는 뜻도 있지만 come along 자체가 등장하다라는 의미로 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술이 등장했을 때 in the 19th century 19세기에 painting was put. 자, painting 그림 그리기는, 그래서 우리 painting은 대부분 그냥 회화라고 얘기를 해요. 회화라는 그냥 그림 그리기의 종류죠. 그래서 painting 그림 그리기는 was put 넣어졌습니다. put이 원래 놓다 두다라는 뜻이지만 뒤에 in이나 into가 나오면 넣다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회화는 넣어졌습니다. 뭐 속에? 위기 속에 넣어졌습니다. 아, 이때 사진술이 나오면서 회화가 위기에 빠졌다고요. 자, the photography, photograph는 그냥 사진이죠. 자, 사진은 양쪽 사이드 콤마 끼면서 it seemed가 삽입이에요. 그것은 보이기에 사진은 did the work of imitating nature better than the painter ever could 라고 얘기를 했죠.
Did the work, 일을 하는 듯 보였습니다. Of imitating nature, 자연을 imitate는 모방하다 또는 흉내내다. 그래서 자연을 모방하는 일을 하는 듯 보였습니다. 근데 어떻게? Better than, 더 잘, 뭐보다? The painter ever could, 화가가 그때까지 그랬던 것보다, 즉 화가가 자연을 모방했던 것보다. <coughs> 아니, 당연한 얘기죠. 사진이 저 화가가 그림으로 그리는 것보다 자연을 훨씬 더 잘 모방을 하겠죠. 아, 사진술의 등장과 함께 사진이 화가보다 자연을 잘 모방하더라. 자, some painters, 몇몇 화가들은 made practical use of, 자, make use of가 숙어로 이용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practical이 들어가서 practical은 실제적인, 실용적인 이라는 뜻이었고요. 그래서 몇몇 화가들은 실제적으로 이용을 했습니다. The invention, 그 발명품을, invention은 발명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발명품도 있죠. 당연히 여기서의 발명품은 바로 뭐고요? 사진을 말하는 거고요. 그래서 그 사진을 실제적으로 이용을 했습니다. 아, 그러면은 몇몇 화가들이 이제 사진을 이용하기 시작하는 얘기가 나오고요. 자, there were 있었습니다. Impressionist painter, impressionist라고 하면 인상주의라는 의미고요. 그래서 인상주의 화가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어떤 who used the photograph, 사진을 사용한 in place of, in place of는 뭐뭐를 대체하여. 그래서 in place of the model, 모델이나 혹은 풍경을 대체하여 사진을 사용한 인상주의 화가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they were painting, 그들이 그림을 그리는, 그러니까 그들이 그림을 그리는 풍경이나 모델을 대체하여 사진을 사용하더라고요. 그럼 이건 사진이 자연을 더 잘 모방하고 모습을 더 잘 모방하니까 이렇게 사진을 보고 그림을 그리는 사람들이 생기더라는 거죠. 그럼 일단 맥락 그대로 이어지고 있죠. 자, but 그러나 by and large, by and large는 대체로라는 뜻이었고요. 그러나 대체로 the photograph, 이 사진은 was a challenge, challenge는 도전 또는 난제라는 뜻이었었죠. 그래서 또 이 사진은 도전이었습니다. 난제였습니다. 뭐에? To painting, 회화의 난제였고 and was one cause, 그리고 한 가지 원인이었습니다. cause가 명사로 쓰이면 원인. 그런데 무엇의 원인? Of paintings moving away. 이 회화의 move away는 사라지다죠. 회화가 사라지게 되는 하나의 원인이었습니다. 무엇으로부터? From direct representation, 직접적인 representation은 표현이죠. 직접적인 표현으로부터 사라지는 and reproduction, reproduction은 재생산이죠.
그리고 재생산으로부터 사라지는. 그런데 뭐에 이르기까지? To the abstract painting. abstract는 추상적인이라는 뜻이었고요. 추상적인 회화에 이르기까지 of the 20th century, 20세기에. 자, away from, moving away from A to B라는 표현을 쓴 거죠. A로부터 사라져 B로 향하다. 이렇게 연결된 거예요. 그래서 직접적인 표현이나 재생산으로부터 멀어져 무엇에 이르기까지? 추상적인 그림 그리기. 그래서 20세기에 추상적인 그림 그리기까지로 이어진 한 가지 원인이었습니다. 당연히 전치사 of를 쓰면서 이 of의 목적어로 moving이라는 동명사가 쓰인 거고요. 목적어 ing 앞에 paintings를 써서 의미상의 주어로 사용을 해주고 있는 거죠. 그럼 여기도 계속해서 이 사진으로 인해 직접적인 표현이나 재생산이 아닌 추상적인 것으로서 회화가 이동했다. 그럼 맥락을 계속 똑같이 쓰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therefore, 그러므로, therefore는 앞에 부분에 대해서 요약 정리하는 결론 부분이죠. 그럼 흐름이 계속 똑같겠네요. 자, 그러므로 the painters of that century, 그 세기의 화가들. 그럼 여기에서 그 세기라고 말할 수 있는 건 20세기를 얘기하는 거죠. 그럼 그 세기의 화가들은 put more focus on, 더 많은 집중을 놓았습니다. 어디에? Expressing nature, 자연을 표현하는 것에, 그리고 사람을 표현하는 것에, 그리고 도시를 표현하는 것에. As they were, 그들이 그랬던 것처럼, in reality, 현실에서 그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자연과 사람과 그리고 도시들을 표현하는 것에 더욱더 많은 집중을 했습니다. 우리 영어에서 as를 쓰고 주어를 쓰고 be동사를 쓰게 되면 be동사 시제의 주어라는 표현이었죠. 그래서 그들이 과거에 그러한 것처럼 자연과 사람과 도시들과 이런 것들을 표현하는 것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이 미쳤니? 자연하고 사람하고 도시는 사진으로 한 장 띡 찍으면 끝났는데 사진으로 찍은 게 회화로 그린 것보다 훨씬 더 현실적이고 모방을 잘한다며요. 그럼 당연히 얘는 글 전체적인 맥락에서 완전히 상관없는 얘기하고 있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무관한 문장은 4번. 자, 이 무관한 문장을 찾을 때 주의해야 될 점은 4번이 이렇게 정답으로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4번에서 그냥 끝나지 말고 꼭 5번을 확인을 해보세요. 그래서 3번과 5번이 연결되는지 확인만 하면 무관한 문장 찾기는 절대 틀릴 일이 없습니다.
자, 5번 문장을 봤더니 Since photographs did such a good job. 자, since를 쓰면서 여기서 맥락상으로 since가 때문에라는 의미로 쓰이겠네요. 자, 사진들이 did such a good job. 자, good job이 잘 해내다라는 의미였죠. 그래서 아주 잘 해냈기 때문에 우리 such는 형용사 계열로 들어가기 때문에 뒤에 항상 관사, 형용사, 명사의 순서를 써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such a 형명 이렇게 숙어처럼 외워버리세요. 그래서 이 사진들이 잘 해냈기 때문에 of representing things, 사물들을 표현하는 것에 대해 잘 해냈기 때문에 as they existed, 그것들이 존재하는 대로 사물들을 표현하는 것을 잘 해냈기 때문에 in the world, 세상에서 painters, 이 화가들은 were freed, be freed to부정사를 써서 자유롭게 뭐뭐하다라는 뜻이었고요. 여기서는 맥락상으로 were freed가 돼서 이 화가들은 자유롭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유롭게 되어 그 결과, 이때 to부정사는 to부정사의 결과적 용법이에요. 그 결과 to look inward, inward는 내적으로라는 의미였죠. 그래서 내적으로 look, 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는 당연히 내적으로나 또는 내적인이라는 표현으로 연결해도 되겠고요. And represent, 그리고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 Things, 사물들을 as they were, 그것들에 있는 그대로. 그러면서 in their imagination, 그들의 상상 속에서 그것들을 있는 그대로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 렌더링, 부여하면서. 우리 render는 부여하다 또는 우리 교재 밑에서는 표현하다라는 의미로 사용을 했죠. 그래서 뭐 부여하다, 표현하다는 두 개 차이가 크지 않아요. 부여하면서 emotion, 감정을 부여하면서, 감정을 표현하면서 in the color, 색상이나 볼륨이라고 하면 우리 볼륨 소리라는 뜻도 있지만 볼륨이 부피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어떤 색상이나 부피나 라인, 선, 그리고 공간적인 configuration은 배치. 그래서 공간적 배치들에서 감정을 부여하면서, 감정을 표현하면서. 근데 어떤 native, 우리 native가 토착의, 원시의라는 뜻도 있지만 고유한, unique의 뜻이 있어요. 이런 거 확인 한번 해놓으시고요. 그래서 native to the painter's art, 이 화가의 예술에 고유한 이런 색이나 또는 부피나 선이나 공간적 배치에서의 감정을 부여하면서 이렇게 연결이 돼주는 거고요. 그럼 3번과 5번의 내용이 고스란히 연결이 되죠. 그래서 틀린 정답은 4번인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오케이. 그 다음 뒤쪽으로 가서 이렇게도 나왔다까지 확인하고 갑니다.
자, 역시 주어진 문장과 1번 문장을 통해서 글의 주제를 잡아주셔야 되고요. 자, 가봅니다. 자, reading이라고 하면서 reading은 독서죠. 자, 독서는 is a technology, 기술입니다. For perspective taking. 여기서의 take가 취하다라는 뜻이에요. perspective는 관점이니까 당연히 관점 취하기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관점 취하기에 대한 기술입니다. 자, when someone else's thoughts. 자, 다른 누군가의 생각들이, 우리 thoughts가 명사로 쓰이면 생각, 사고라는 뜻이죠. 자, 다른 누군가의 생각들이 are in your head, 당신의 머릿속에 있을 때 you are observing, 당신은 관찰하고 있는 것입니다. The world, 세상을 from that person's vantage point, vantage point라고 하면 이것도 관점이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그 사람의 관점으로부터 세상을 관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vantage 자체가 유리함 또는 우세함이라는 뜻도 있어요. 이건 같이 확인 한번 해놓으시고, 하지만 vantage point라고 하면 관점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당신은 그 세상을 관찰하고 있는 겁니다. 그 사람의 관점으로부터. 아, 책을 읽으면 책을 쓴 사람의 관점을 우리가 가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책을 쓴 사람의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게 되는 거고요. 자, not only를 써서 뭐뭐일 뿐만 아니라 하면서 not only A, but also B, also를 생략해 놓은 거죠. 당연히 not only는 부정부사기 때문에 not only가 문장 맨 앞에 나오면 문장은 도치를 일으키고요. 그래서 not only are you taking insights, 우리 take in이라고 하면 얘는 받아들이다 라는 뜻과 당연히 받아들이는 걸 머리로 하게 되면 이해하다의 의미가 되죠. 그래서 take in은 받아들이다, 이해하다. 그래서 당신은 이해하는 것뿐만 아니라 근데 뭐를 sights, 여기서 sights는 시야 또는 여기서는 시야라는 의미가 맥락상으로는 뭐 장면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장면을 이해하거나 소리를 이해하는 것뿐만 아니라 근데 어떤 that you could not experience first hand, first hand는 직접. 그래서 당신이 직접 경험할 수 없는 그런 소리나 장면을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but you have stepped inside, 당신은 안으로 걸어 들어갈 수 있습니다. That person's mind, 그 사람의 마음속 안으로 걸어 들어갈 수 있습니다. And are temporarily, temporarily는 일시적으로, 그리고 일시적으로 sharing, 공유하고 있는 겁니다. His or her attitudes, 그의 혹은 그녀의 태도와 리액션, 반응을 공유하고 있는 겁니다. 아이 책을 읽음으로써 그 책을 쓴 사람의 마음속에 들어가서 그 사람의 태도와 반응을 같이 공유하게 되는 거죠. 그 사람이 쓰는 대로 우리가 따라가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서 empathy, empathy는 공감이라는 뜻이었었고요. 공감이래요. In the sense of, in the sense of는 뭐뭐의 의미에서. 당연히 in the sense of 뒤에 오감과 관련된 내용이 나오면 in the sense of sight, 그럼 이건 시력 또는 어떤 보는 것에 대한 감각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여기서 맥락상 공감이랑 이어지면서 뭐 어떠어떠한 의미에서의 공감. 그런데 무엇의 의미에서? Adopting, 우리 adopt는 채택하다라는 뜻이었고요. 또는 입양하다라는 뜻도 있죠. 혹시 아직 못 외운 사람이 있다면 꼭 외우시고요. ADAPT를 쓰게 되면 적용하다, 적응하다라는 뜻이었었고요. ADEPT를 쓰게 되면 형용사로 숙련된이라는 뜻이었었죠. 그래서 어휘 헷갈리지 마시고요. 그래서 공감이래요. 근데 어떤 공감이냐면 in the sense of adopting someone's viewpoint, 누군가의 관점을 채택한다는 의미에서의 공감은 요만큼까지가 묶이면서 empathy가 주어, is가 동사인 거죠. Is not the same as, the same as는 뭐뭐와 똑같은. 근데 앞에 not이 달라붙었으니까 똑같은 게 아닙니다. 이렇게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공감과 똑같은 것이 아닙니다. 근데 어떤 공감? In the sense of의 의미에서의 공감. 근데 어떤 의미? Feeling compassion. Compassion이라고 하면 동정, 연민이라는 뜻이죠. 연민은 안쓰럽게 여기는 것. 어떤 동정을 느끼는 것의 의미에서의 공감과는 다릅니다. Toward the person, 그 사람을 향한. 아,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어떤 사람의 관점을 채택한다는 의미에서의 공감은 그 사람에 대해 동정을 느끼는다는 의미에서의 공감과는 다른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but 그러나 the first 첫 번째는, 여기서 the first는 전자라는 의미로 the former과 똑같은 의미예요. 전자. 그래서 the first 전자는, 그럼 여기서의 전자는 딱 empathy를 두 개로 표현한 거죠. 앞에 있는 empathy가 전자, 뒤에 있는 empathy가 후자. 그래서 전자는 can lead to, lead to는 뭐뭐로 이어지다라는 뜻이었고요. lead to가 이렇게 붙어 나오면 뭐뭐로 이어지다. 그래서 전자는 lead to the second, 당연히 여기서의 the second는 후자라는 의미가 되겠죠. 이때 후자는 the latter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그래서 후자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By a natural route, 자연스러운 길에 의해서 후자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관점을 채택하는 의미에서의 공감은 자연스럽게 그 다른 사람의 관점을 향한 동정이나 연민으로 이어지는 게 가능하다고요.
그럼 계속해서 독서와 관련되면서 이야기를 쫙 해주고 있는 거죠. 자, stepping into someone else's vantage point. 자, 다른 누군가의 관점 속으로 걸어 들어가는 것은 stepping이라는 동명사가 주어로 쓰이고 reminds가 동사로 쓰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reminds you, 당신에게 상기시켜줍니다. that 이하를. 그러면서 the other fellow, fellow라고 하면 그냥 동료, 친구 정도가 되겠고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has a first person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다른 사람이 first person이라고 하면 이게 1인칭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1인칭의 present tense, present가 현재, tense가 시제. 그래서 현재 시제의 ongoing이라고 하면 지속적인. 그래서 다른 사람이 1인칭의 현재 시제의 지속적인 stream, 흐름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Of consciousness, 의식에 대하여. 근데 어떤 의식? That is very much like your own. 당신 자신의 의식과 매우 유사한. But 그러나 not the same as your own. 당신 자신의 의식과는 똑같지는 않은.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독서를 통해서 다른 사람의 의식 속으로, 다른 사람의 관점 속으로 들어가게 되면 아, 나의 관점뿐만 아니라 이렇게 다른 관점으로 다른 1인칭의 다른 시제의 다른 흐름을 가질 수도 있구나. 이걸 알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럼 계속해서 같은 얘기 이어지고 있고요. 자, 4번에 reading is a good habit. 독서는 좋은 습관입니다. Because 왜냐하면 it helps, 독서가 도와주니까요. 당신이 to shape, 형성하도록. shape은 동사로 쓰이면 형성하다. 당신이 형성하도록 돕기 때문에 your character, 당신의 성격을 형성하도록 and boost your confidence, 그리고 당신의 confidence는 자신감, 당신의 자신감을 boost는 올리다. 당신의 자신감을 올려주기 때문에 and personality, 그리고 당신의 개성을 올려주기 때문에. 아이, 뭐야. 4번은 딱 봐도 생뚱맞죠? 아니, 다른 사람의 관점을 통함, 다른 사람의 관점을 경험함으로써 아, 이럴 수도 있구나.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해서 공감을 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생뚱맞게 독서는 좋은 습관이고 너의 성격과 성격을 형성하고 자신감과 개성을 올려줄 수 있다. 이건 독서의 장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독서를 통한 관점의 경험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단순히 독서의 장점을 얘기하고 있는 글이잖아요. 그래서 4번은 글의 주제에 어긋나는 거고요.
자, 그럼 이제 3번과 5번이 이어지는지 봅시다. <clears throat> 자, it is not a big leap, leap이라고 하면 도약, 뜀박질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커다란 도약이 아닙니다. 뭐가? To suppose, 가정하는 것이 that the habit of reading, 독서하는 것의 습관, other people's words, 다른 사람들의 글을 읽는 습관은 could put one in the habit of entering other people's minds라고 얘기를 했죠. Could put, 넣어줄 수 있습니다. 어떤 한 사람을 in the habit of entering other people's minds, 다른 사람들의 마음속으로 들어가는 습관으로 넣어줄 수 있습니다. Including, 포함하면서 their pleasures and pains, 그들의 기쁨과 고통을 포함하여 다른 사람들의 마음속으로 들어가는 그런 습관 속에 그 사람을 놓아줄 수 있게 된다는 것은 커다란 도약은 아닙니다. 즉 지나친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연결이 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독서를 함으로써 이 읽는 습관을 통해서 다른 사람의 감정 속으로 들어가 볼 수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감정으로 들어볼 수 있다는 거지 네 자신감이나 개성을 올려줄 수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건 전혀 아니었었고요. 됐습니까? 그래서 어긋난 건 4번이라는 거 확인해 볼 수 있겠죠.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서 뒤쪽에 나와 있는 부분 여러분들이 확인 한번 해주셔야 되고요. 자, 우리 앞에 부분에 얘기했듯이 목요일 날 묶어가지고 전체 단어 시험 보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4, 5, 6, 7로 day 4개에 대해서 단어 시험을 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숙제는 82페이지서부터 87페이지까지, 자, 목요일까지 숙제예요. 82부터 87페이지까지 풀고 채점해 옵니다. 우리 지금 선생님이 내주는 숙제가 많지 않아요. 일단 수업만 잘 듣고 뒤에 문제 풀고 채점하는 정도까지는 양이 절대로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숙제 해오면 그 중에 틀린 것들만 선생님이 계속해서 풀이를 해줄 거예요. 그래서 80에서 87까지 풀고 채점을 해주고 여기에 덧붙여서 선생님이 지금 숙제를 많이 안 내주는 이유는 일단 첫 번째로 원래 모의고사 숙제가 나가야 되는 상황인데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우리가 뭐 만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죠. 그래서 이제 다음 주에 상황 보고 이제 현장 강의로 수업이 진행이 될 때 그때 선생님이 추가적인 숙제를 내주고요. 일단 지금은 선생님하고 수업한 부분에서의 어휘와 구문과 해석 연습에 주력을 하시고요. 그리고 거기에 덧붙여서 우리 외우고 있는 단어 시험, 이제 목요일날 보게 된 단어 시험이나 이쪽 부분에서 어휘 늘리는데 최대한 집중을 해주세요. 그렇게 해서 잘 마무리 좀 해봅시다. 자, 목요일 날에는 어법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문마고 딱 준비해 주시고요. 단어 시험 문제 생기지 않도록 잘 암기해서 목요일 날 다시 보도록 할게요. 그래요. 고생들 하셨습니다. 안녕.